돌잔치 때 금반지를 선물하는 풍경, 이제 좀처럼 보기 어렵게 됐습니다. 연일 오르던 국제 금값이 사상 최고치인 온스당 사천 달러를 넘어선 건데요. 순금 한 돈 가격이 팔십만 원을 넘겼는데 덩달아 은 가격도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박선진 기자입니다.
삼십 년째 금은방을 운영 중인 김연옥 씨. 요즘처럼 금 시세를 예측하기 어려운 경우는 처음입니다. 방문 손님의 금값이 얼마냐며 하루에 사오십 통씩 걸려오는 전화까지 응대하려면 말 그대로 눈코 뜰 새 없습니다.
이게 어디까지 갈 건지 사실 예측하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지금은 가져가시는 분들이 거의 이제 투자 목적이세요. 그래서 골드바 형식으로 그런 분들이 제일 많아요.
지난 추석 연휴 국제 금값이 사상 처음으로 온스당 사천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연초 대비 오십 퍼센트 넘게 오른 건데 국내 순금 한돈 가격도 팔십만 원대를 넘어섰습니다.
오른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사놔도 타면 얼마라도 벌을 수 있을까 하고 알아보려고 나왔을 거예요.
돌반지 선물은 이제 옛말, 이러다 백만 원을 돌파하는 게 아니냐는 관측도 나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덩달아 은 가격도 현물 기준으로 온스당 오십 달러를 웃도는 등 올 들어 팔십삼 퍼센트 넘게 올랐습니다. 미국 관세 불확실성과 연방정부 셧다운 장기화 우려, 프랑스 재정위기 등 세계 경제를 둘러싼 불안이 날로 커지면서 안전자산에 대한 선호가 극에 달한 겁니다.
두 달 남았는데 이 정도는 아무래도 계속해서 국제 정치적인 뭐 이런 불안정성이 심화되니까 금값이 높은 상태를 계속 유지하는 거는 아마 그렇게 지속되지 않을까라고.
전통적으로 안전자산으로 여겨지던 달러화 약세까지 겹치면서 금 선호 현상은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박선진입니다.